Five, four, three, two, one.
우리 가족은 뉴욕 여행 중이다. 미국에 이민 온 지 삼십 년이 넘었지만 뉴욕은 처음이다. 뉴욕은 워낙 유명한 곳이라 볼거리가 넘쳐난다. 그래서 짧은 기간 돌아보려면 철저한 계획이 필요하다. 나는 매사에 계획적이다. 계획 없이 움직이면 뭔가 불안하다. 정말 피곤할 정도로 준비를 한다. 나에게 있어서 여행이란 임무를 완수하는 것 같다. 어디서 뭘 먹어야 할지까지 시간별로 타임라인을 정해서 정해진 모든 일정을 수행해야 하는 것이 여행의 목적이다. 정말 피곤한 스타일이다. 반면에 남편은 늘 느긋하고 여유로운 성격이다. 그냥 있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쉬엄쉬엄 다니는 것이 여행이라고 생각한다.
어, 똥 마려워. 휴지 없어? 아, 똥 마려워요. 휴지 좀 없어요?
우리 집 식구들은 모두 나와 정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항상 모든 준비는 내가 한다. 내가 안 움직이면 아무도 움직이는 사람이 없다. 그런데 이번 뉴욕 여행은 의외이다. 매사에 철저히 준비를 해야만 움직이는 나는 정작 뉴욕행 비행기표를 끊어놓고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했다. 너무 바빴기 때문이다. 어디를 가야 할지 무엇을 먹을지 전혀 계획하지 못했다. 여행을 포기할까도 생각해봤지만 비행기표가 환불이 안 되기에 그저 아이들과 남편에게 여행 일정을 맡겼다. 이제부터 허당 가족의 주먹구구식 발길 가는 대로 뉴욕 가족 여행을 소개하려 한다. 뉴욕에 도착하자마자 호텔에 짐을 맡겨놓고 맨하탄 거리로 무작정 나왔다. 타임스퀘어에서 가볍게 한번 놀래주고 어디로 향해야 할지 고민에 빠졌다. 머리를 맞대고 고민 끝에 뉴욕 빌딩 사이를 통과하는 공원이라는 하이라인을 거쳐
뭐 여기가 기찻길이었대요.
어머, 가르쳐줘서 고맙네요. 기차길 옆에
응.
첼시 마켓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다.
이쪽으로 가면 첼시 마켓이 나온대.
와.
셀카봉은 안 가져가지고.
자, 셀카봉. 아, 자, 셀카봉. 됐지, 이제?
아, 좋다, 좋다, 좋다. 왜
셀카봉 올립니다.
여기가 첼시 마켓이에요, 뭐.
첼시가 누구야? 여기 우리나라 남대문 시장 뭐 이런 데 같다. 장수 돌침대. 아이고 좋다. 아이고 시원하다. 서인아 다리 좀 달아.
여보, 나 배고파.
그랬죠?
빨리 뭐라도 뭐. 메뉴 고르는 거야. 메뉴 공부 중? Mediterranean인가 보다. 가격이 얼마야? 뭐 한 십사 불에서 한 이십 불 정도?
These sort of minute steak, cheeseburger, chicken.
큰아들은 낯선 땅에서 인간 내비게이션이 되어 복잡한 뉴욕 지하철과 버스로 길을 안내해 주었다. 아이들은 뉴욕 군데군데 숨어있는 맛있는 맛집들을 찾아냈다. 아이들을 따라다니며 만일 내가 모든 것을 계획했다면 생각지도 못했을 주먹구구식 여행의 즐거움을 누린다. 나는 사십 평생을 내가 모든 것을 계획하며 계획대로 살아왔다. 내가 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 줄 알았다. 그러나 큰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오히려 뜻밖의 즐거움이 찾아왔다. 이제 와서야 나는 내가 반드시 모든 것을 다 해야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조금씩 배우고 있다. 행복을 누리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하다. 그저 비우고 내려놓으면 그만큼 가벼워지고 행복해진다. 그런데 문제는 그 사실을 아는데 너무 오랜 세월이 걸린다는 것이다. 오랜 세월이 걸린 만큼 더욱 철저히 누려야겠다. 얘들아, 다음은 어디로 가면 되니?